앞에 좀 보려고.
잠깐만요. 먼저 잠깐만요. 인사 좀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오늘 오셨는데 오늘 인사부터 하고 지금부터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사부터 할게요.
네.
수영 선생님 인사부터 할게요.
네. 네.
좀 바쁘지만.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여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시티투어죠. 광주 시티투어. 그래서 광주를 알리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그 오늘의 적벽 투어인데 여기서 적벽까지 갈 때 광주에 어떤 곳이 어느 역사적인 사실이 있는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고요. 먼저 소개부터 해야 되죠. 저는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잘 모시고 있는 광주광역시 문화관광해설사 정양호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짝짝짝짝짝짝.
박수 소리가 적다.
아유, 짝짝짝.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저 유스케 터미널에서 많은 분들이 타셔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합류하면 다시 이렇게 스케줄이라든가 이야기 할 텐데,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려냐면, 지금 우리 수영 선생님은 광주에서 계속 이렇게 계셔서 잘 아실 거예요. 여기가 송정리죠?
예.
송정리에는 무엇이 유명해요?
송정역도 유명하고 저기 시장, 역시장.
예. 오늘 정말로 어?
<laughs> 떡갈비. <laughs> 떡갈비.
떡갈비. 오늘 제가 할 이야기 다 해버렸네. 네, 예비 해설사가 나오셨어요. 바로 우리 광주는 송정역에서 여기서부터 광주의 관문이거든요. 여기서부터 광주로 갈 때까지의 중요한 곳을 들릴 거예요. 지금 우리 저기 지나가면 다리가 큰 다리가 하나 나와요. 혹시 박 이사님 큰 다리 한번 보셨는가요? 여기 지나갈 때 한번 보셨어요?
네.
그 다리가 무슨 다리일까요? 오늘 보여드릴게요. 저 선생님은 잘 모르시고요. 바로 이 다리가 송정역에서 광주로 가는 관문 다리인데 이 이름이 중요하죠. 이 다리는 극락교라고 합니다.
아,
바로 이 다리만 건너면 여러분들을 오늘 극락세계로 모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극락세계로 갔다 올 때까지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면 중간에 어디를 도냐? 무릉도원을 지나서 저기 적벽 가면 그 통천문이라고 있어요. 하늘로 가는 문을 통과를 해요. 그 다음에 적벽에 무슨 글씨가 써있냐면은 적벽 동천, 신선들이 사는 곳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극락세계로 꼭 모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저런 이야기를 광주 바로 송정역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그 터미널에서 타실 분들은 이미 적벽을 다 가보셨어요. 다 가셨는데 아쉬워서, 가을이 아쉬워서 다시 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세히 이야기는 안 해요. 그런데 송정역에서 가신다 하면 이 광주에 가려면은 꼭 극락교, 바로 극락세계로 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저 김 선생님 보면 극락교라고 알고 계시죠?
예.
근데 거기가 써졌어. 난간에 가요. 극락교라고 제 이야기 아니라 그 난간을 화면을 비춰주시면 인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저 서울에서 오셨다고 그러는데 혹시 서울에도 비행장 있죠?
네네. 비행장 있지요.
예, 비행기 타보셨어요?
공항 있지요. 아니요, 저 택시 타고 왔어요.
아니, <laughs> 오늘이 아니라 옛날에도 비행기 타봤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 비행기요?
예.
아, 그거 당연히 타봤죠.
그러죠.
예,
바로 광주 송정역에서 우리 광주로 들어가는데 바로 그 사이에 공항이 있다는 얘기예요.
예. 네네네.
그래서 그 설명을 하는데 이 공항이 이제 다 마무리돼서 이전을 하게 돼요.
예. 예. 그래요?
무안으로. 근데 이럭저럭 해서 아직도 못 오고 있는데 이걸 선생님이 보는 마지막 공항일 수도 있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이 광주에서 송정역에서 광주로 들어갈 때 비행기 보시라고.
예, 감사합니다.
서울서 오시면 내가 가끔 자랑해요. 광주는 비행기도 있다고.
<laughs>
그래서 지나가시면 보고 여기를 지나면 바로 영산강 이 줄기에 있는데 이제 지금 억새 갈대, 어떤 데는 억새밭이라고 갈대밭이라는 습지가 있어서 영산강의 이 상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지금 비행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살필 수가 있으면 좋고요. 오늘 그 수영 선생님은 오늘 광주 제대로 알아보게요.
예.
광주 참 멋진 곳이죠?
그러죠.
네. 하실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저 우리 수영 선생님이랑 이렇게 광주에 관심 있는 분들 한 뭐 다섯 여섯 분만 계속 이렇게 저하고 이야기하고 다른 분들은 힐링으로 적벽 투어 할 때 힐링으로 가시라고 편안하니 주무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요. 꼭 서울에서 오시면은 오늘 일부러 시간 냈은 게 제 옆에 뽀짝, 뽀짝이란 단어 아세요? 네, 바로 여기 공항 가는 게 드디어 비행기가 보이네요. 자, 이렇게 비행기가 보이고 이런 모습들이 저기가 프라타너스 아니면은 뭡니까? 저 나무를 뭐 메타세콰이어입니까?
메타세쿼이아.
메타세콰이어 담양이가 있는 거예요.
예.
담양이 길 막고 돈 받죠? 입장료. <laughs> 광주는 입장료 없습니다. 광주가 제일로 잘하는 것이 어디를 가도 입장료가 없어. 그래서 광주 자랑거리가 있는데 담양에도 지자체에서 재정이 또 열악하고 그리고 또 장학금으로 쓰니까 좋은 뜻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바로 이 공항이 언젠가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송정역에서 광주로 갈 때 보이는 공항이라는 얘기죠. 지금 송정리에서 지금 여기 선생님 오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전국의 전통시장에서 가장 획기적인 시장이 있어요. 1913 송정역 시장이 있어요. 가보셨어요? 예.
네.
어떤 특이한 점이 있던가요?
이제 청년 기업가들이 많이 있고 옛날에 힘드신 분들은 한 몇 분 빼고는 다 거의 청년 사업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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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어머니가 말씀은 송정역 시장이 약 다른 데하고 특이한 점이 한 10가지가 되는데 첫째 특이한 점들을 제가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할게요. 1913은 호남선이 우리가 개통될 때 그 숫자로 해서 1913 시장으로 해서 거기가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가 어머니 말씀대로 청년들 유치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했는데 그 안에가 엄청난 획기적인 것이 있어요. 우리 저 선생님 저 열차 시간표 보셨죠? 예. 우리 저기 KTX 보면 열차 시간표는 실내가 있어야죠. 역내가. 유일하니 전국에서 바깥에 있는 곳은 광주 여기밖에 없어요. 송정역 시장역에서 이런 시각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비밀리에 있고요. 바로 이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 나왔습니다. 이 다리가 극락교라고 써졌어요. 그래서 여기 난간에 보면 극락교라고 지금 써졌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오늘 극락세계로 가기 위해서 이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락세계로 갔다 다시 올 때 그때 박수 쳐주면 좋고요. 만약에 극락세계가 아니다. 여기 우측에 보세요. 이게 지금 영산강 이 숲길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갈대 숲이라든가 이런 것이 영산강 쪽으로 쭉 천변에 있어요. 물론 반대쪽도 있지만 여기는 영산강 상류예요. 그리고 지금 이 극락교 우회가 있는데 왜 여기를 극락교라고 했을까? 여러 가지 학설이 있어요. 물론 불교 용어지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데 이 밑으로 지나가는 천이 극락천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1961년까지 강산군 극락면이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서창이라는 곳인데요. 서창은 광주의 동창, 서창 이렇게 창고로 이렇게 세곡들 이렇게 받아서 하는 건데 바로 이곳이 서창이에요. 그래서 이곳이 큰 포구가 있고 여기까지 영산강에서 이렇게 큰 배가 여기까지 들어와 가지고 광주의 세곡들을 못해서 한양으로 가는 이런 코스입니다. 바로 이 코너가 들으면 극락교가 바로 써져 있습니다. 물론 한자로 써있죠, 어머니.
네.
극락교. 자, 그러면 이 극락교를 지나서 드디어 광주의 극락세계로 들어온 겁니다. 어째 실감이 안 나요?
아니요.
아, 지금 실감 나게 했는데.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여기는 상무지구라고 해요. 선생님 상무지구 잘 아시죠? 예.
예, 말은 많이
어떻게? 예, 말만 들었어요. 내가 상무대라는 군부대가 있는데 이렇게 아픈 역사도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장성 삼서로 갔어요. 그래서 그 빈 공간에 신도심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광주에서는 여기가 핫한 데예요. 그래서 신도심이 갔는데 지금 어머니는 이렇게 딱 지나오시면 보는데 여기에서 지나가면 광주시청 혹시 가보셨어요? 선생님은 시청 가보셨어요?
옛날에 가봤고 지금 보니까 완전
예, 예. 혹시 몇 층인가요?
모르겠어요.
15층.
예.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12층.
박 기사님은?
아,
아, 5.18에 18층인가?
예, 예. 바로 그렇습니다. 모르세요? 예, 앞에는 5층, 뒤에 후면은 18층. 그래서 5.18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아.
광주는 어느 곳 하나도 의미가 없는 곳이 없어요. 광주시청이 18층이라는 것은 광주 시민들 바쁜이라고 모르죠. 근데 의미를 주어서니까요. 바로 이 길을 지나가면 18층을 볼 수 있는, <laughs> 세어볼 수 있는 데를 우리 기사님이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기사님은 나중에 전체 오면은 소개해 드릴게요. 그냥 지금 터미널에서. 그래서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이 길이 봄에는 너무 이뻐요. 벚꽃이
지금 해설사가 놓치는 이야기를 수영 선생님 해주시네. 바로 광주천이에요. 광주천에 이게 벚꽃길도 있고 지금 엊그제 들국화가 완전히 잘 피었고 또 저기 강항구 밑에 가면 해바라기가 또 있고 그래서 이 광주에는 광주천이 이렇게 훌륭한 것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길을 지나가면 시청 혹시 또 그 우리 18층은 우리 시민들한테 돌려주셨어요. 그래서 자판기에 300원짜리 갖고 가면 하루 종일 해도 누가 뭐라 안 해요. 거기서 바라보는 우리 무등산도 알아. 근데 시장님은 3층에서 근무해요. 우리 그 광주시 어저께도 건물을 보셨다지만 예, 정말로 불 많이 있었어요.
지나가면 이렇게 이런 모습이잖아요.
광주시에서는 우리 직원님들의 그 훌륭한 것을 인정을 해줘야 돼요. 밤늦게까지 써진 데는 광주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의 고마움을 이렇게 알기 위해서 시청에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럼 시청이 지나가서, 근데 혹시 시청의 그 모형, 시청의 모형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큰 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향하는 데가 바로 영산강 쪽이에요. 지금 아까. 그래서 이렇게 태평양으로 나가는 미래로 광주로, 세계로 미래로 캐치프레이즈가 이제 여기에 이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광주는 지나가는 곳곳마다 다 사연이 있고 이야기가 있어요. 오늘 제가 선생님한테 5.18 이야기는 나눌 거예요. 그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는 아닙니다.
근데 광주는 두 가지만 알면 되거든요. 또 이야기했지만 박 이사님, 광주는 두 가지 자랑 좀 한번 해보시면 어떤 거 있어요? 이때까지 보니까 하나도 자랑거리가 없죠. 예. 신창동에서밖에, 신창동 유적지밖에 몰라요. 자, 두 가지는 뭐냐면은 광주는 딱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어머니 무등산 이야기 해야 되죠. 그리고 5.18 이야기. 두 가지만 하면 누구나 가깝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광주 사람들은. 그래서 무등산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는데요. 선생님, 무등산에 대한 이야기 다른 데서 혹시 들으셨어요? 무등산은 여기가 바로 시청입니다. 바로 18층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는 5층. 바로 여기서 보면 18층. 이거는
음.
영산강으로 향하는 배 모양으로 되어갖고 18층.
아, 선생님 말씀 드리니까 이제 이해가 가네, 건물이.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들이 광주에는 쭉 있는데, 오늘 다행인 것은 적벽이 그 비가 많이 오면 못 들어갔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이렇게 경치가 좋고, 이 앞전에 갔을 때는 적벽 동천이라고 써진 적벽에 빨간 글씨가 보이더라고요. 오늘 또 맑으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희망을 가져봐요.
고맙습니다.
그 선생님은 적벽 처음 가보시죠?
네네.
예.
아, 이것도 우연히 다 찍었는데 다
예. 그리고 저 무슨 이 적벽은 어떤 분들이 이하면 그 장각이 있죠, 중국이.
네네, 장가계를 가봤습니다.
그렇죠. 그에 버금가서 아 여기 올 줄 알았으면 장가계 안 갔을 때 후회를 막 그렇게 해드릴게요. 선생님 아직 그 저기 터미널에 오시면 사인하고 그렇게 할게요. 다 왔어요. 그래서 광주에 이 시청 옆 부분이거든요. 시청을 지나가면 이제 터미널로 가는 곳이거든요. 수행 선생님 벌써 인증하고 뭐 전국으로 알리는 겁니까?
아니, 저기 화순군에 날씨 좀 보러.
<laughs> 예. 화순군 이렇게 예, 9시까지 온다겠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자,
비 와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는
지난주에는 채계산 갔는데 비가 왔어요. 근데 비 오니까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야, 또 멋진 멋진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오늘 즐거운 이 탐방이 되겠다 생각이 됩니다. 바로 여기 선생님, 선생님 내가 전화도 모르는데 선생님 친하게 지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한 식구처럼.
예,
전라도 고향이 어디세요?
영광, 영광.
예? 영광 남천리예요?
아니, 아니요, 더 들어갑니다.
군남.
염산,
염산 야올리가 집이시구나.
아니, 소재지.
둘이? 예? 아, 염산 소재지?
네네.
예. 그 영광 이야기 좀 이따 다시 <laughs> 개인적으로 할게요.
예.
요새 아픔이 많죠? 아, 그 이야기를 나중에 하고. 지금 여기가 터미널로 가는 건데, 선생님, 여기 양쪽에 보면은 바로 코스가 넘으면 바로 기아 자동차가 있어요. 기아 자동차는 우리 광주의 세수를 30, 40%를 해요. 그래서 이 큰 도로가 있죠. 양쪽에 다 기아 자동차거든요. 큰 도로 있죠. 이것을 무슨 로라고 할까요? 기아로라고. 쉬워. 그래서 광주는 고맙다는 표시로 다 연결했어. 이게 어디 가는 곳마다 전부 명명이 허투루 해서는 안 했어요. 그래서 광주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터미널에서 많은 분들이 계시면 다 광주 분들이에요. 다 잘 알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이야기 할게요. 여기 터미널에서 또 내리면은 우리 여기까지만 저희가 소개하고 다시 할게요.
아, 차 바꿔 타나요?
아니, 아니요. 해요.